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새해 불공 마치고 이제 보면은 대세불공 마치고 월요일부터 월요일 하루 또 이렇게 일주간 이렇게 보면은 또 뭐 불공을 뭐 잘하고 못하고 간에 다 내한테 법문이 다 되어 들어옵니다. 되어 들어오는데 제 같은 경우는 화요일 날 이렇게 음식을 이제 좀 자극성 있는 음식을 공복에 먹었어요. 공복에. 아침 안 먹은 상태에서 아점을 좀 이런 점심을 이제 먹으면서 아주 맵고 짠 음식을 그 인연이 돼서 먹었는데 또 칼칼하니 좋더라고요. 아무튼 그게 또 그렇게 해서 그런지 저녁 답에 대해서 속이 살살 쓰리긴 쓰렸는데 막 이제 설사도 나고 그래서 애 먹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탐심 법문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올 한 해 또 탐심도 좀 내 마음에 딴 거보다도 뭐 탐진치가 늘 같이 존재합니다만은 어떠한 것들을 할 때 탐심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내가 법을 세워 나가야 되겠다. 이제 물질에 대한 탐심도 있을 수 있고요. 또 내가 어떠한 것을 내 마음에 거기 가지고 있으면서 쉽게 버리지 못하는 거, 그것도 탐심이거든요, 그죠? 탐심. 그게 집착이기도 한데, 애착과 집착이기도 한데, 그러한 것도 다 탐심. 내가 갖고 있으면은 빨리 내가 소화를 시키면은 탈이 없는데, 내가 소화를 못 시키고 버리지 못하고 갖고 있으면은 그것도 이제 거기 탐심이다, 그죠? 그래서 물질적인 것뿐만 외에 예를 들어서 누가 한 소리를 했는데 내가 마음에 얹어놨단 말이에요, 그죠? 얹어놓은 걸 내가 갖고 있으면 어때요? 속이 상하죠, 그죠? 그럼 속이 탈이 난단 말이에요, 그죠? 그가 똑같은 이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내가 자꾸 잘 버려야 되겠다. 잘 버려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오늘 공부한 내용도 바로 그런 겁니다. 물질 시대에는 우리가 욕망으로 건설되고 욕망으로 활동을 하고 욕망으로 건설되고 욕망 없이 활동을 못 합니다. 우리가 또 사회생활, 현실생활 하면서 욕망 없이 어떻게 내가 뭔가 이루어낼 수 있겠습니까? 그죠? 우리 보리심론도 있지만은 재물을 탐하는 자, 재물의 욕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재물을 구할 마음을 내서 재물을 인연할 수 있는, 재물이 내 것이 될 수 있는 인연을 만들어가는 거고, 명관을 탐하는 자, 명관에 내가 뜻을 두고 있는 자, 그렇죠? 뜻을 두고 있는 자, 그 명관이 인연되어질 수 있는 그러한 행을 내가 거기 실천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다 내가 욕망이란 거 다 나쁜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내가 욕망이 되지 않게끔 그에 걸맞는 내 것이 될 수 있는 원을 발해서 실천을 하면 됩니다. 그죠? 그게 나쁜 것이 아니라면은.
나도 좋고 상대도 좋은 것이라면은, 그죠? 그만큼 실천을 열심히 실천을 잘 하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욕망으로 건설돼요. 그죠? 탐진치가 물질지에 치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치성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불교 부처님 경전의 말씀에도 욕심을 내다 큰 욕심을 내라는 이야기예요. 잔잔한 작은 거 갖고 그러지 말고 큰 욕심을 내라. 그죠? 그래서 우리가 베푸는 거예요. 베푸는 거. 내 마음에 갖고 있지 말고 마음의 수문을 열고, 우리 세대선불공 때도 한번 그런 법을 한 것 같은데, 내 마음에 갖고 있지 말고 널리 문을 열어서 던져버리라는 이야기예요. 그게 머물지 말고, 그죠? 우리가 물질 시대에 물질이 되어 들어오는 것을 내가 청백하고 깨끗하게만 버려야 되겠다라는 것이 잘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왜? 물질이 돌고 물질의 일에 돈의 어떤 흐름이 워낙 이 물질 시대는 빨리 돌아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탁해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죠? 탁한 행위나 탁한 어떠한 것들이 물질이 되어 들어왔을 때 그에 대한 어떤 해독은 분명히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그러면은 되어 들어오는 것을 청백하게 자꾸 그러려 그러지 말고 내가 되어 들어오는 만큼 내가 자꾸 이렇게 베풀면서 베풀게 될 때 수문을 여는 것과 같이 해독이 되고, 더 물질의 이치라는 것은 내가 베푼 만큼 되어 들어옵니다. 그죠? 이 마음이라는 것도 마음에 아까 제가 세대선불공 마치고 이제 본문 말씀드렸다시피 마음에 되어 들어오는 갖가지 어떠한 생각이나 감정들, 많은 생각을 우리가 과거 어느 시대보다도 지금은 복잡한 시대이기 때문에 내가 더 많은 생각들을, 더 많은 마음이 일어납니다. 과거 어느 시대보다, 단순한 시대보다도. 그래서 그 마음에 머물지 말고, 그죠? 그 마음에 그 마음을 자꾸 이렇게 흘려보내서 내가 소화를 잘 시키고 해독을 잘 시키는, 그러려 그러면 내 마음그릇이 커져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배가 큰 사람이 소화를 잘 시키겠어요? 배가 작은 사람이 소화를 잘 시키겠어요? 그죠? 배가 큰 사람이 소화를 잘 시킬 거예요. 그죠? 같은 양의 밥을 먹어도 우리 전수님이 저보다 소화를 더 잘 시켜요. 배가 저보다 더 큰 것 같아요. 그죠? 예를 들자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그릇이 큰 사람이 어떤 정신적인 영역에서 인간관계에서 마음그릇이 큰 사람이 이 마음이 편안하게 가지고 마음을 잘 이렇게 다스려 나가겠습니까? 마음그릇이 속이 작은 사람이, 속이 좁은 사람이 마음을 편안하게 살아가겠습니까? 네? 마음그릇이 커야 됩니다. 늘 커야 돼요. 속도 커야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인간에는 세 종류가 있답니다. 세 종류가 있는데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고 뒤에 자자로 끝나요. 예, 그냥 우스갯소리입니다. 남자, 여자, 혼자.
그러니까 요즘 혼자 살아가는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이게 붙여진 어떠한 유머스러운 이야기겠죠. 남자가 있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고 혼자가 있다. 그러면서 이야기가 인간관계는 우리가 사람이 인간관계가 넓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 출세를 하려면 인간관계가 넓어야 된다. 발이 넓어야 된다. 인간관계가 넓어야 되는 것도 다 틀린 말은 아닌데 인간관계가 넓은 것보다도 인간관계를 잘 좁혀야 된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자, 우리가 왜 부잣집에 개는 죽어도 사람이 막 모여드는데 정승집에 예를 들어 정승이 죽으면 사람이 안 온다잖아요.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넓다는 것은 넓으면서 우리가 깊은 관계들이 있어야 되는데 넓게만 넓어버리면은 사람이 삶이 공허해요. 그죠? 막 주변에 친구들은 많은데 정말 내가 필요할 때 친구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몇 없어요. 가만히 보면. 뭐 하나의 예인데, 자, 인간관계를 잘, 여기 잘이 핵심입니다. 잘 좁혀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지극히 가까운 사이들이 있잖아요. 그죠? 내 삶에서, 내 인생에서 나랑 가장 가까운 사람이 누굴까요? 배우자나 우리 부모 자식, 우리 형제 자매들 간이에요. 그죠? 그런데 우리 지리적으로 우리가 우리나라랑 제일 가까운 나라가 누구예요? 일본이죠. 그런데 일본을 뭐라고 그래요? 가깝고도 먼 나라예요. 아, 내가 인간관계가 가장 가까운 좁은 가까운 거리에 있는 사람은 바로 내 배우자일 수 있고 우리 각자님, 보살님, 부모, 자식, 형제 자매지간인데 잘 좁히지 못하면은 가깝고도 먼 관계예요. 가깝고도 먼 관계입니다. 두 분은 먼 관계는 아니죠. 그죠? 가까운 만큼 잘 좁혀서 이 세상에서 가장 좁은 깊은 관계가 되셔야 돼요. 부부가 어떤 인연이란 것은. 그죠? 근데 주변의 삶을 한번 살아보세요. 이렇게 눈여겨보시면은 가장 가까워야 될 사람이 가장 먼 관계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부모 자식 간에 등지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죠. 형제 자매 간은 더합니다. 그죠? 그래서 인간관계가 마냥 넓은 것만 좋은 것이 아니라 늘 인간관계를 잘 좁혀야 된다. 근데 어느 누구보다도 잘 좁혀야 될 대상이 자기 자신이에요. 나랑 참 친해야 돼요.
우리가 나랑 참 친하지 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우리 현대인이 물질 시대, 복잡한 시대에. 그래서 우리가 혼자 살아가는, 아까 혼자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혼자 있는 시간, 의외로 혼자 있는 시간들이 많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을 보면은. 그래서 아, 고독하다, 외롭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죠? 내가 나랑 관계를 가장 잘 좁혀 나간다면은 내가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아야 돼요. 혼자 있어도 고독하지 않아야 돼요. 여럿이 있어서도, 여럿이 내가 나와의 관계를 잘 친밀하게 좁혀 나가면은 혼자 있어도 좋고요, 여럿이 있어도 좋아요. 그래서 이게 한 차원을 뛰어넘어서 잘 좁혀나가는 관계를, 인간관계를 잘 좁혀나가는, 누구와, 특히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를 잘 좁혀나가는 어떤 삶이 되어야 되겠다. 그게 결국은 뭡니까? 그렇게 잘 좁혀나가는 것은 내 마음 공부예요. 내 내면을 들여다보고 내 정신세계를, 내 영적인 어떠한 세계를 이렇게 내가 성장시켜 나가고 발전시켜 나가서 내가 마음 공부를 통해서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조건에서도 또 어느 누구와도 내가 같이 불편함이 없는, 어울림이 있는, 화합하고 조화스러운 그러한 삶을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그죠? 그게 바로 좁혀 나가는, 잘 살아가는, 마음 공부를 잘해 나가는 그런 겁니다. 그렇게 갈 때 우리가 세상의 어떠한 뭡니까? 좋은 인연들을 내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거죠. 그죠? 우리 이제 새해가 됐고, 뭐 내일부터 새해 49일봉 시작하면서 또 우리 2월 달에는 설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2월 월초불공이 연달아서 이어집니다. 2월 월초불공이 또, 그죠? 연달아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새해 1월 1일 새해 양력으로 1월 1일부터 해서 우리는 보통 보면 음력 1월 1일 설날까지 이렇게 새해 인사가 꾸준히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죠? 요즘에도 그래서 뭐 오랜만에 이렇게 원래 처음 만나는 분들하고는 또 새해 인사를 나누기도 합니다. 그죠? 복을 많이 받으시라 뭐 이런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자, 복 중에서 어떤 복이 하나 택하라면 어떤 복이 좋을까요? 자, 건강복이 있고 재물복이 있고 인복이 있어요. 또 거기에 행복이 있어요. 여기서 뭐가 제일 좋아요? 보살님 그 중에 택하라면 뭘 택할 거예요? 건강복, 재물복, 인복, 그 세 개만. 행복하고 이건 다른 개념이니까. 인복? 아, 인복. 전수님은? 죄송합니다. <laughs> 갑작스럽게 물어봐갖고. 대강아 보살님은? 건강복. 속으로는 다 재물복 하고 싶으면서. <laughs> <laughs> 그죠? 그리고 행복과 그것보다 더 좋은 복이 전화위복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렸는데, 전화위복이 뭡니까? 화가 나쁜 것들이 확 변해서 좋은 것으로 바뀌는 거예요. 좋은 것으로. 그게 전화위복이에요. 그죠? 우리 진언행자의 불공이나 기도나 우리의 마음 공부는 당체법을 통해서 화를 복으로 바꿔내는 전화위복의 어떠한 그런, 이건 능력입니다. 능력. 전화위복의 능력들이 뛰어나셔야 돼요. 삶을 살아가면서 화가 들어오죠. 나쁜 것이 되어 들어온단 말이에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지만 우리가 하는 공부는 좋은 것은 더 좋게 이어가는 그게 정익법의 공부고, 미연의 복을 심는 공부고, 그리고 나쁜 것은 뭡니까? 나쁜 것은 변화를 시켜서 그냥 변화가 안 돼요. 변화하게끔 내가 거기에다가 어떠한 행을 해야 됩니다. 뭐 약을 치든지 뭐 어떤 행을 해서 화가 딱 뭔가 이렇게 씨앗이 싹이 돋을라 할 때 미명의 화를 끊는 식재의 행위를 통해 가지고 화가 복이 싹 바뀌어낼 수 있는, 복으로 바뀌어나가는 그런, 그래서 전화위복이 제일 좋아요. 이건 내가 갖고 능력, 그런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모든 복 중에서는 전화위복이 최고의 복이다. 제가 맞는 것 같아요. 그걸 들어봐도. 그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복이라는 것은 내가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행복하다 이야기할 때 옛날에 전수님이 한번 법을 그렇게 하셨는데, 행복할 때 이 행자가 행할 행자야 돼야 된대요. 그래서 거기서 복은 내가 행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행복, 다행자의 그 행복할 때 그런 보통 그거를 한자가 아니라 행할 행자를 써서 행복이에요. 복을 행하는 거예요. 우리가 작복하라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경전에도 불작불행이에요. 불작불행. 내가 부처님 행을, 부처님의 어떤 거기 일을 해서 불작이거든. 짓는 거예요. 지어갖고 불행, 부처님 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될 때 내가 정익이 되고 미연의 복을 심고 미명의 화를 끊어나가는, 그러니까 부처님 행을 하면서 부처님 살아가라, 불보살의 행을 해라. 이게 결국은 내가 복을 행하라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그게 우리가 말하는 늘 이야기하는 실천, 실천. 그죠? 앎에 그치지 말고 실천행을 통해서 복을 행하고, 그리고 그것이 곧 전화위복의 인연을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죠? 중국 당나라 시대에 배휴라는, 아마 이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배휴라는 증성이 있었는데, 배휴와 배탁이라는 형제인데, 어느 날 이 어릴 때 이 두 형제가 일찍 부모를 여의고 외삼촌 집에서 살고 있었답니다. 근데 유명한 고성인 일행선사라는 큰 고성이 어느 날 이렇게 이 외삼촌이랑 인연이 있어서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들리는데, 조카라고 둘이 데리고 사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봐도 너무 박복하더라는 거예요. 너무 이 두 형제가. 그래서 그 외삼촌 되는 이 조카 삼촌 되는 사람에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두 조카가 너무 이렇게 박복해서 거지가 될 수밖에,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을 갖고 있는데, 이게 걔네들한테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화를 미칠 수 있다. 화를 미칠 수 있다. 그래서 웬만하면 안 거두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을 전해요. 이 두 말을 전하는 것을 이 조카가 들었어요. 둘이서 외삼촌이랑 스님이랑 이야기하는 걸 들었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 우스갯소리지만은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제가 가끔 말씀드리잖아요. 가만히 사람을 사귀더라도 복 있는 사람이랑 사귀라 그러잖아요. 그죠? 복 있는 사람은 지금 봐서 복 있는 사람보다도 복을 짓는 사람이랑 잘 사귀. 아, 저 사람 참 복을 많이, 지금 내가 지은 바 인연에 의해서 지금은 살아가는 모습이 박복한 사람도 있고 다복한 사람도 있는데 지금 행하는 그 모습들을 보니까 참 복을 짓고 살아가더라. 그런 사람들. 그리고 지금 또 다복하면서 참 복을 많이 짓고 살아가더라. 그죠? 행복을 하더라. 복을 행하더라 라는 사람들이랑 자꾸 친해져야 돼요. 사람을 사귈 때. 그죠? 우리 보살님 각자님들은 다 행복을 하시는 분들이죠. 전화위복을 만드시는 분들이지만 사회 우리 친구들을 볼 때는 잘 보고 사귀어야 돼요. 아무나 함부로 막 사람을 사귀어서는 안 돼요. 여하튼 왜? 한 사람 복이 있어서 열 사람이 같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복의 기운을 누릴 수가 있고요. 한 사람이 너무 박복하면은요, 그 좋지 않은 기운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화를 입을 수가 있는 것이 바로 그러한 이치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 조카들이, 이 형제가 외삼촌 집에 사는 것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집을 떠나겠다 그래요. 외삼촌이 말렸죠. 말리지만은 그냥 그래도 우리가 다른 어떤 우리가 독립을 하겠다 그래서 떠나요. 떠나갖고는 거지 생활을 합니다. 왜? 우리는 거지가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났으니까. 거지로 살아야 된다니까. 그 말을 들었기 때문에 그냥 거지로 살아가요. 그러다가 어느 날 형이, 야, 이렇게 사는 것이 우리가 우리를 낳아준 부모님, 우리 부모님에게 참 우리가 몹쓸 짓을 하는 것일 수도 있겠다. 우리 이렇게 살지 말고 거지 생활하지 말고 산속에 가서 그냥 우리가 자립해서 살자. 잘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남의 폐를 끼치지 말고 산속에서 가서 우리가 좀 살자.
산속에 들어가요. 들어가고 살면서 거기서 이제 숯을 구워갖고 이제 숯 장사를 이제 하는데, 뭐 장사라기보다도 자기 먹고 살 만큼만, 산속에서 옛날 살면 뭐 농사 짓고 자기 먹을 건 충분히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주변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숯을 이제 구운 숯을 이렇게 보시를 하는 베푸는 행을 그냥 하면서 살았답니다. 오랜 세월 동안. 그래서 어느 날 이제 많이 장성을 한 다음에 또 거기 그 외삼촌 집에 참 놀러 갔다가 그 스님을 만났어요. 만난 그 스님 이야기가 딱 보더니만, 야, 니네들 보니까 정성이 될 수 있는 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형제가, 아니 옛날에는 거지상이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왔는데 또 뭐가 변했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니네들 도대체 지금 어떻게 살았느냐? 그러니 아, 이래 이래 살았다 이렇게 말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큰 스님이 고성이, 아, 야, 이게 바로 이 우리가 인과라는 것이 그런 것이구나. 니네들이 니네 운명을 팔자를 바꿔냈구나. 그 정성이 될 상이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그 말을 듣고 또 놓았던 공부도 열심히 해서 정말 그 배우라는 분이 당나라의 유명한 정승이 됩니다. 그리고 그 아우라는 사람도 내가 그 벼슬을 일부러 멀리하고 뱃사공이 돼서 사람들을 강을 건네다 주는 그러한 행을 하면서 살았다 그래요. 그죠? 우리가 어떠한 요행이라는 것, 삶의 요행이라는 것은 절대 없습니다. 우리 인과법에 부처님 가르치는 요행이라는 건 절대 없어요. 그런데 우리도 가끔은 그러죠. 로또 하나 사놓고 일주일 동안 행복하잖아요. 그죠? 로또 하나 사 있는 그 일주일 행복하잖아요. 재미로 그럴 수는 있겠지만은 우리가 절대 요행이라는 것은 없더라는 거예요. 절대 그냥 좋은 일들은 내가 좋은 인연을 지어놨기 때문에 생기는 거고, 나쁜 일들은 나쁜 인연을 지어놨기 때문에 생긴다. 삼성의 이병철 회장이 그런 말씀을 하신 게 있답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모든 것을 다 바쳐라. 모든 것을 다 바쳐라. 그리고 편안하게 살려고 하지 마라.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살아라. 공을 위해서 살아라는 이야기예요. 자, 나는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최선을 다하는 매 순간 모든 것을 다 바치는 삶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기업의 오너가 우리 종업원들한테 그런 말을 했다는 것은 기업을 위해서 다 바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모든 것을 다 바치고 편안하게 살려고 하지 말고, 편안하게 살려고 하지 말고 내 개인의 일보다는 나라를, 국가와 그리고 나라와 그리고 우리 조직과 단체를 위해서 살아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자, 우리 일 개인은 한 단체에 소속되어 있는, 회사에 소속되어 있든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회 조직은 내가 살 만큼 산 만큼 우리 조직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못 받기도 하고 또 배신이라는 걸 당할 수도 있어요. 근데 성심으로 살아가면은 다 그만한 결과들이 있겠죠. 근데 우리 진리의 측면에서 진리의 세계에서 들여다봐서는 배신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바치고 살았을 때, 그리고 편하게만 살려고 하지 않고 우리가 난행고행이잖아요. 우리가 정진하는 것이 이 자리에 앉아서 불공하고 기도하고 마음 공부하는 것이 난행고행이에요. 편하게 살려고 편하게 사는 모습이 아니란 말이에요. 모든 것을 우리 보살님 각자는 내 삶에 지금 이 순간에 모든 것을 다 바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 혼자만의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진우국가 불사 사상의 국가와 나라를 위하는 그러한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이 진리는 절대 한치도 오점이 없습니다. 절대 배신 배반하지 않습니다. 내가 산 만큼 우리 보살님 각자님 삶을 바꿔낼 수 있고 그리고 나를 내 스스로를 개혁시키고 성숙시키고 그래서 내가 해탈의 인연을 분명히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또 우리가 내일부터 시작되는 49일 불공도 임해 주시고 매번 매 순간 불공뿐만 아니라 현실 일도 늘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우리 진언행자들이 되어가야 되겠습니다. 진언봉독합니다.